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예.
요즘 마약 사건 때문에 뉴스가 떠들썩한데 뭐 이선균 씨라든지 지드래곤 씨, 그다음에 뭐 유아인이라든지 예, 등등 예.
예. 예. 예. 유아인. 예.
이 마약 사건들 계속 불거지고 있는데 이 이유가 있습니까, 원장님?
예. 명리학적으로 살펴보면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2020년, 2021년은 이때는 전부 다 경금과 신금의 기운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예.
마약의 색깔이 뭐냐 그럴까요?
뭐 백색이 대부분이죠.
보통 우리가 이제 백색으로 보면 되잖아요.
예. 예, 대부분입니다. 예.
이 금이 백색입니다. 그러면은 2020년, 2021년에는요, 이슈가 될 수 있는 글자들이 시엇, 지엇, 치엇 글자들과 2022년, 2023년에는요, 미음, 비읍, 피읍과 관련되는 글자들, 국가, 예를 들어서 마약 같으면 미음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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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미국 같으면은 비읍이 되겠죠.
예.
지금 현재 이제 팔레스타인 같으면은 피읍이 되겠죠.
예, 피읍. 예.
이러한 국가들이라든지 기타 등등 자기 이익을 대변해서 세상 밖으로 지금 표출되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또 올해는 특히 2023년 계묘년이잖아요.
예.
계수라고 하는 거는 아지랑이와 같이 귀신처럼 들리듯이 늘 따라다니는 그런 글자예요. 그래서 미음 피읍과 관련되는 이 마약이라는 단어의 글자들이 표면적으로 바깥으로 돌출되게 되어 있다. 그 이유는요, 이 미음 피읍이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서 재물을 쟁취를 하려고 하는데 이 재물의 쟁취가 오히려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 돌아온다는 그 의미 자체는 내가 상대에게 나쁜 짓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그 벌을 내가 체불을 해서 받게 될 것이다.
또한 나의 어떤 기득권을 다른 사람에게 내가 피해를 주게 된다. 그런 어떤 의미들이 들어앉아 있는 것이 식상의 기운들이 강하면은요, 마약의 기운들이 바깥으로 표출되어서 국가로서는 단속을 하라는 의미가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요즘 뭐 국회라든지 기타 등등 뉴스상을 보게 되는 것 같으면은 마약을 단속을 하겠다.
음, 예.
뭐 법무부 장관 뭐 이렇게 어떤 한동훈 씨와 관련돼서 표현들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이러한 이슈들이 우리가 그냥 오는 것은 아닐 것이다.
음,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마약으로서는 청정한 국가인데 이걸 빨리 이제 좀 정리를 할 수 있는 마약청이 아마 생기지 않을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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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렇게 미래를 내다보고 있네요.
음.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